머리를 어떻게 깎아야 되지?
아니?
응. 일단 아니 밀긴 밀 건데.
다 밀어.
아니 왜 밀어? 하지 마.
어?
아, 밀어야 돼.
아, 남자애잖아. <laughs> 아, 여자애였어?
여자애야. 밀지
이렇게 잘생긴 애가 어떻게 여자애야?
일단 저거 봐봐. 여기 옆에 귀 덮는 거 잘라줘야 돼.
응. 저기 자꾸 눈을 찔러.
어.
옆에만 자르지 말고 다 하자고.
백헌머리 할까?
아, 하지 마!
<laughs> 옛날에 베개 백헌머리 했을 때
아, 하지 마!
백헌머리가 뭐야?
닭벼슬머리. 너 닭벼슬머리 몰라?
김밥머리.
아, 나 그거 알아. 진짜 닭변새처럼 생겼어 이거.
여기 머리. 어, 여기 머리가 여기만 나와 있어.
여기만.
여기만.
<laughs>
미안해, 아들.
그거 해볼까?
내가 그런 거 아니야.
내 동생이야.
그러니까 우리 동생이야.
아니 닭벼슬머리 하는 거하고 너네 동생이야.
그걸 왜 하냐고. 자꾸 하지 말라고.
그러니까 여잔데 나.
그래.
그럼 하트 모양으로 깎을까?
어.
너 머리를 하트로 만들어버린 거야.
이거 바비온으로 바비온?
백이 이걸 뭐라고 읽었는지 알아?
이거.
변.
아, 배변.
배변.
바비온 이거 몰라가지고.
어, 야,
배변.
배변.
어, 그럴 수 있겠다.
근데 그렇게 보이기도 해.
배변.
배변.
바비온. 언니 해볼까?
응?
아, 지금?
지금 할까? 뭐? 배변? 충전이 돼 있나?
이건 누구 거야?
이거 원이 머리 깎는 거. 그러면
최대한 길게?
이렇게 끼는 게 맞네. 베개 한번
하지 말라고.
하지 마.
왜? 아, 아니 테스트.
하지 말라고.
아, 오빠
테스트.
아, 여기서 하지 말라고.
여기 해줄게, 여기.
아, 테스트.
<laughs> 아, 근데 아버지면 안 되는데 왜 나는 하냐고.
하지 마.
아, 테스트.
아, 무슨 테스트를 해?
와, 아버지면 안 되는데
해. 하지 마.
어디?
나는.
<laughs> 야, 삭발 한번 하자.
하지 마.
야, 유튜브 한번 찍자.
아, 싫어.
어? 유튜브 한번 찍자.
뭔 소리?
원이 지금 깎아?
어. 어디서 깎아야 되나? 바닥에서? 뚠뚠 뚜두둔뚠 뚠뚠 뚜두둔뚠.
두둔 두두둔.
자, 어디 이렇게 깎으면 되는 것 같은데?
한 손으로 가능해?
뚠 뚜두둔 뚠.
잠깐만.
왜?
하는 거야?
이게 맞지? 뚠.
잠깐만.
왜 안 해?
응?
안 돼.
뭐야 이거?
오. 밀렸어, 밀렸어, 밀렸어.
아, 아무 하지 말라고.
<laughs> 간지러. 간지러.
이렇게 냅둘까 그냥?
어.
다시.
원 잘 있네?
잘 있다.
응.
응.
조심, 조심.
아니, 하면
할아버지 머리 만들어 볼까?
아, 안 돼.
어떡해. 아니, 왜
뒷머리 잘라야 되는데?
하면 되지.
깎아?
시원해 보인다 근데.
너무 좀 긴가? 더 깎아야 되는 거야.
어, 좀 긴 거 같아. 아니, 닭벼슬 머리 한번 해보고.
아, 하지 마, 그런 거.
아, 하지 말라고.
애 머리가 좀 장난치는 거야.
<laughs>
아, 할아버지.
여기 남았잖아.
할아버지.
이것도 패션이야. 할아버지 패션.
하지 마! 장난치지 마.
아, 왜 이렇게 밀기가 싫지?
자를 거면 여기 뭐 귀 다니까 밀기가 싫다고?
우와.
갑자기.
구렛나루 남겨줄까?
귀엽다.
없어.
아버지 안 어울려.
내 손으로 털어줄게.
어디? 어디 만져볼래? 어디? 아, 부드러워.
뭐가 저렇게. 오빠 진짜 거침없다.
응?
거침이 없네.
못생겼다.
아버지.
왜?
아니, 못생기진 않았어.
어.
손수건으로 털을까? 손수건?
귀여워.
<laughs> 웃어 웃어.
귀여워.
안 귀여워.
귀여운데?
아, 좋아 좋아. 자, 씻고 오겠습니다.
네.
잘 가세요.
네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머리 안 털어도 돼 이제.
아려.
누구세요? 머리 깎았어요. 아이고, 군대 갈라고요.
안녕하세요. 필수! 필수!
피부가 고우세요.
아, 웃겨.
번떡번떡.
시원하겠다 이제 눈 안 찔리고. 이제 맘만 먹어야지.
맘마 지금.
뒷머리 봐. 아, 깔끔해. 아, 깔끔해.
쟤 누구세요?
이거 살짝 이거 포인트야, 이거 포인트.
포인트?
응. 뭐냐?
아, 그런 거 어디서 그런 거 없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얘들아, 원이 봐봐 이제.
너무 귀여운데?
와.
귀여워?
귀여워.
언니 오빠인데.
싹발했어, 싹발.
싹 빨았어.
어디?
언니 오빠.
짝발 나랑.
두상 이뻐. 예쁘잖아.
누구 두상이야? 여보 두상인가? 내 두상인 것 같기도 하고.
어.
오, 내 두상이네.
<laughs>
원이야. 아유, 너무 예뻐. 아유, 너무 예뻐, 우리 원이. 응?
울지도 않고 예뻐요.
아, 너무 예뻐.
이거 다 전체가 레이저.
원아. 응.
너무 예뻐. 시원하겠다. 시원하게 잠 잘하겠는데? 응? 내 손 좀 봐봐.
<laughs> 꼬집고 있는 거 아니야?
안녕.
조태꾸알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하고 잘하고
앉아, 앉아.
잘하고.